여기까지 왔잖아.
이런 일은 거의 많지
삼, 삼촌 안
승기야,
않아.
불었대.
네.
인사해줘.
응?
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 저는 꼴통 민승기라고 해요. 어?
슬기는 왜 또 기분 안 좋아졌어? 머리 껴서 그래?
갑자기.
머리가 껴서 깜짝 놀랐어?
엄마, 근데 여기 너무 넓다.
아니야, 요리 가면 돼요. 저기 있잖아. 나가는 길.
유!
야, 한번, 한번, 서.
나가는 길 있잖아, 저기.
엄마!
야, 아빠는 슬기야, 너 머리 빠질 줄 알았어.
엄마 목마 태워주세요.
그래서 하나도 안 놀랬어.
안아주세요.
우리 그 119 부를 뻔했네. 아, 안 빠졌어.
엄마 그러면 어, 여기에 허리에다가 태워주세요.
슬기 귀여워, 오늘. 응?
우리 쓰레기는
아빠 목마 태워주세요.
머리가 안 빠져!
맨날 맨날 그런다고 울어. 아빠 나 머리가 안 빠져요.
아, 아빠 어쨌든.
아빠 그러면 허리에 허리에 목마 태워주세요.
당당하게 말하면 돼.
아니야, 더워, 지금.
아빠 힘들어.
좀만 걸어, 좀만.
응. 형 미워.
아, 미워.
왜? 왜 미워? 야, 왜 미워?
목만 안 태워주니까.